네, 오늘 오늘 일단 프나펑을 할 건데 어 제가 게스트를 모셔왔 게스트를 와, 와줬, 왔습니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자, 자, 제 동생인데 일단 친동생이 일단 일단 주연이가 프나펑 전문이래요.
아유.
전, 전문.
내가 언제?
아니, 프나펑 고수래요.
고수 내가 언제?
일단 여기 마이크 부분, 마이크 한번 자, 어떤 어떤 거를 하실래요? 어떤 걸 하실래요?
존댓말 진짜.
자디?
전사는 절대 고르지 마세요.
아, 광고 어쩌라고 안 해.
초반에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어?
야, 이거 기적의 검 그건데.
어쩌라고. 광고 안 해.
전 여기서 앉아 앉아 있기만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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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 거 뺄 수 있어, 내 거?
아니.
에이, 왜 뺐어? 내 이거 내 키보드인데.
어쩌라고, 아, 티엠아이.
그 최신형인데.
어쩌라고, 안 물어봤어.
뭐지 이거? 자디 뭐
어, 스킬.
쓰리, 투, 원, go!
아. 미스 많이 들긴 합니다. 완전히 잘하는 건 아니에요.
좀 잘하는 거. 잘하잖아.
미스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 야, 잠깐만, 이건 아니지.
이거 그냥 개 쉬운 거죠.
이거
다른 거는 막 이렇게 자꾸 사람이 어, 사람이
아, 자디 있잖아. 자디.
그래요? 아,
아,
저 그렇게 잘하지 않습니다.
아, 마리오 매드니스.
네. 저 한 개나 깼습니다.
아, 그래?
네.
근데 이거 언제 끝나냐, 이거?
좀 오래 걸립니다만.
미친 거 아니야? 어, 여기 이거요. 사 대 모드 다. 네. 어, 신속에. 와, 미쳤다. 아,
진짜 어렵다.
마리오 매드니스 모드.
아, 깼고요. So easy.
나, 그 다음에 마리오 매드니스.
네?
마리오 매드니스. 여기, 아니, 아니, 저기, 아, 꽃!
싫은데요? 다른 거 할 건데요? 뭐요?
<laughs>
음, 싫은데요?
챌린지 해봐, 챌린지.
언제 적어?
이거 뭐지?
전사는 절대 고르지 마세요.
아, 바보예요?
초반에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어몽어스잖아요. 아, 진짜.
어?
꼰대 아니야, 꼰대.
아, 맞다, 어몽어스.
아, 꼰대 아니야.
이거 블랙 임포스터 아니야? 블랙 임포스터 모드?
네네네네. 아, 진짜 꼰대. 연몽스도 보여요. 아, 진짜. 아, 소닉만 쳐하라고 좀. 아우. 음, 어쩌란 무랑고.
야, 그럼 나, 너 다음에 나, 내 차례.
하나만 깰 거예요, 이거.
어, 그래?
응.
와, 눈빛 봐.
아, 블레 똥손 잡고 있는 거야. 이거 깰게요, 이거. 하나만.
보너스?
하나만 깰게요. 네.
뭐, 난이도가 좀 이상한데? 난이도.
난이도요? 좀 그래요. 와, 이 꼬스이다. 칼 들고 총 들고 고수.
쓰리, 투, 원. 야, 잠깐만, 왜, 뭐야, 저거, 럴라바이 걸프 아니야?
아, 정말 쓸데없는 소리.
아, 설마 롤러, 설마 버퍼 걸프 그 합동 공격인가?
네네네네.
이거, 이거 프나펑 칠 주차 사 페이지에
와, 관중.
이거, 이거, 너만 합동.
아, 저,
너 왜 칼을, 너 왜, 어, 너 왜 칼을 공격, 너 왜 칼을 공격하냐?
아, 죽어요. 쓸데없는 티엠아이가 있지만, 총은 눌러야 되고, 칼은 아예 누르지 말아야 돼요. 오, 아, 아, 아! 자,
내
다시 할게요. 아, 이건 실수입니다.
편집?
뭐 편집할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편집도 갈, 갈 각이네요.
갈 뻔해.
자, 현우,
야, 그럼 죽으면 내 차례.
마, 형놈의 마우스. 아유.
야!
아, 쏘리. 찔, 찔리셨다면 죄송합니다.
아, 아, 아.
뭐야, 잠깐만.
어,
아, 이래야지. 마우스 건들지 마세요. 아, 마우스 건들지 말라고.
나
칼이
칼, 칼.
아, 나 이거 쓰지 않았어.
너 나중에 마이크를 깨면 다 뜯어. 너 진정한 마. 어? 너 앞으로 사십오 초가 남았습니다.
아, 이십 초 남네요.
예.
다시, 다시 우리 이거 원래, 원래 미끄러워.
칼리야. 아, 진짜. 마수.
자, 아이고야, 아이 죄송합니다.
뭐야? 아, 아, 손 치워. 아, 진짜 형아는. 아, 진짜.
그다음 내 차례, 내 차례.
뭘 내 차례야. 아, 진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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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하게 해주면 안 돼?
그러면, 나,
아니, 아니 내가 선택할게, 내가.
아, 몰라요. 아, 진짜 꼰대시네요.
뭐 할 건데 하나만.
전사는 절대 고르지 마세요. 초반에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아니, 뭘 비켜요. 서세요.
아, 내가, 내가, 내가,
어? 좀비가.
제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만.
내가, 내가 한다고, 내가, 내가,
죽고 싶나요?
내가 한다고, 내가.
아, 그럼 음악만 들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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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
아, 그럼 얼마나 잘, 잘났는지 한번 봅시다. 아, 손 치우세요. 아, 더러워. 아.
나 이거 자신 있어, 이거.
애니, 애니.
나 방금, 나 방금 루이지 키드 본 것 같은데.
애니, 애니, 애니.
자, 이걸로. 전 이걸로. 전 이거, 이거 자신 있어, 이거.
자신 있게는.
저 이거 깬 적이, 근데 미스는 좀 많이 있지만.
애니, 애니, 애니. 티 엘 아이 멜로디.
와, 와,
와, 형.
와, 붉은 눈을 가진 마리오 이에스이.
와, 형 얼굴.
야, 그래도 왜 이렇게 놀래냐? 잠깐, 여기 피치성 맞지? 피치성. 아니, 아, 쿠파성이지. 아, 이거, 아, 나 쿠파 피. 아, 이거. 안 먹어.
아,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야!
아, 아, 아니야.
할 거잖아.
아, 진짜 좋아. 아, 짜라.
야!
아, 아.
와!
와, 정말 잘한다.
아, 진짜 말이 안 된다. 마이크, 아니, 왜 죽어서까지 깼어?
잘해.
제발. 깼어!
제가 한번 두 곡 더 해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야, 반대로 해, 반대로.
아, 음. 저기요, 마, 어, 뭐예요, 뭐, 뭐.
갑자기 왜 어디요?
제가 두 곡, 세 곡 할까요?
아니,
두 곡 할까요?
세 곡.
그래요, 아.
자, 선택해주세요, 모드.
햄.
이 중에 재밌는 거.
재미있는 거요?
아니면, 아니면 소니, 아니면 소니 에스디 해봐.
채.
위티라 한다고?
전사는 절대 고르지 마세요.
음.
초반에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위트는요?
응. 너 리믹스 할 수 있어? 리믹스?
네.
어? 어? 어, 소니 이에스 리믹스도 있나?
저희 조용히 하시고 앉아주시면 안 되나요? 집중이 안 됩니다만.
나 이거 리믹스 해본, 나 이거 위티 모드 해본,
와, 위티다.
나 위티 모드 나 이거, 나 이거 못 깬 적 있는데. 못 깼지. 내가 못 깼. 뭐야, 다 하드 모드야, 이거? 다 hard mode.
하드 모드 맞아.
야, 리믹스로 해야 돼, 리믹스.
아, 리믹스 재밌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하지는 않지만요.
Three, two, one, go!
와, 리믹스다!
뭔가 미쳐버렸네.
아, 근데 형아 키보드는 잘 안 되는데.
야, 근데 위티 완전 엄청 빡쳤, 빡쳤는데? 지가 마이, 지가 마이크를.
아, 근데, 아, 이거, 아, 근데 이거 형아 키보드는 잘 안 되는데.
자, 저거 왜, 뭐야, 저거, 저 화면에 왜 균일이 뭐야, 균열?
없어요. 제가 이 제작자도 아닙니다만.
균열 생, 균, 야, 이거 손이 이에스에이치 하면 이거 균열 생기면 이게 game over, 강제 game over, game over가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얘는 자꾸 안 나오네. 집중 좀 할게요. 조용히 해주세요.
아, 진짜.
죽고 싶나요? 아주 기분 나쁘게 클리어했습니다. 하필 미스가 사십사라니.
공포의 사사삼.
진짜 최악이군요.
죽음의, 죽음의 사사삼. 죽을 싸다. 딴 거.
아, 이거 토, 솔직히 타위 너무 노잼이니까 그 모드가 어디 있더라.
뭘?
아니요.
트롤, Trolls 모드 해봐.
싫은데요?
Decide 모드.
싫은데요?
아니, Decide 모드에, 아니, 야.
누구세요? 아, 잠깐만요. 잠깐 멈춰!
Decide 모드에 이거 Too Slow 곡이 있어.
내가 지금 찾는 모드가 있단 말이에요. 아씨, 모드 겁나 많네. 아, 모든 거야. 아, 진짜 빡치겠네. 아씨, 모드.
허기워기 모드 해봐.
싫은데요? 가격이 언제 적 거야?
아니면 번져버니. 아니면 마미롱 레드 해봐.
아, 싫어요. 잠깐, 제가 찾는 모드가
테일즈 이에스이.
아니면 인디크로스 해봐.
아, 이거는 솔직히
어. 렉이 좀 걸.
피씨로는 너무 좀 지루해요. 아이, 그 모드 어디 간 거야?
뭘? 그거 뭐도 뭐?
그, 저 이름이 아스리에였나, 그,
에텔레드? 아, 언더테일.
네. 여기 와 센스 나오고 뼈다귀 나오고
좋아. 스켈레톤.
어딘겨? 아, 저 겁나 없네.
내가 찾을까? 아마 아스리의 얼굴이 있을 거야. 잠깐, 어, 뭐야, 왜, 뭐야, 갑자기 왜, 왜 사이보그냐?
아, 그러면 지루하실까봐 기다리신, 어, 그러니까 지루하실까봐 다 그냥,
아, 타비보다는 좀.
하, 그냥 타비로 할게요.
전사는 절대 고르지 마세요.
타비 몇 페이지?
초반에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어?
아, 삼 페이지 확인할게요.
장비가 폭풍 드랍 중인데 드랍률 장난 아니...
아, 광고 어쩌라고요.
마지막 곡은 제가 할까요? 아이고.
아니요.
어, 언제 끝날 거야?
두 공, 이거 하고.
마지막 곡은 내가 할게.
아, 맞아. 당연히 내가 해야지.
아, 내가 할 거야.
아, 형, 내 실력에도 보고 있어.
아, 에이.
예.
마지막 곡은 내가 해야지.
레스토랑이야. 호빠.
폭발. 폭파.
그러면 제가 이거 깨고 한번 당신이 해보세요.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해보세요.
마지막 나.
보너스입니다.
어, 마우스 어디 갔어? 비켜봐. 아, 비켜. 아, 아, 비켜야지.
아!
야!
이러세요.
마지막은 뭘로 하지? 보자 보자. 어, 뭐야, 왜 핑이 여기까지 하냐?
할 수 있는 거 하나 고르세요.
할 수 있는 거?
자신 있는 가장 좋아하는 거.
응. 뭐야? 어, 이거 아닌가? 아, 또.
그 자신의 실력을 모르.
아, 맞다. 내가 decide 모드 하려고 했었지?
전사는 절대 고르지 마세요. 초반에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의외로
뭐? 나, 나 프나펑 일반 모드 노멀 모, 노멀 모드로 나 위크 일에서 칠까지 다 깼다고. 뭐야, 왜 발디스 베이즈 모드가 왜 업데이트, 갑자기 업데이트?
아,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뭐지, 이거? 여기에 too slow 곡이 있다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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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프리 플레이.
슈퍼.
어, 있다, 있다. 아, 잠깐만. 아, 나, 잠깐만. 나, 나 하드 모드 골랐어.
Nice! Hard mode 하세요. 그럼 제가 깰게요.
아니, 아니.
그럼 한 번만 해보세요. 한 번만.
아니야. 아니야.
왜요?
어? 뭐야?
그냥 하드입니다.
어? 야! 야, 이런!
박수! 깨보세요.
어, 마이티? 제, 제 이거, 너클즈 카오티스에 등장하는 캐릭터 같은데?
저도
어, 저거 왜 시간초가.
아, 벌써 똑같아요. 아, 이거 하고 하나? 아, 진짜.
아니야, 이거 왜 다시 시간을. 와, 얘, 얘 진짜 본 모습이다. 야, 잠깐만! 야, 얼음 네 번 할 것 같은데? 야, 잠깐, 나 뱅 본 것 같은데? 야, 야, 잠깐만, 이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야, 너무 얇.
비켜주세요.
이 상태로.
In the notepad, fate's all written, 'cause Pandora didn't listen.
뭐야, 말한다.
Sign your march and here with me, the screams the last you'll ever see.
어. 아, 뭐해? 나 방금 레이 본 것 같은데, 레이? 잠깐, 쟤는 마리아 로봇 있는데? 쟤 마리아인데, 마리아? 쟤가 뱅 스나이퍼. 야, 이- 아, 저 레이는 그거, 그거네. 해설제 영. 쟤는, 저 뱅은 너클 배율이고, 저 마리아는 로봇. 아까 닥터의 손이죠. 어, 이 소리. 자, 이로써 끝입니다. 그럼 여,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거죠. 바이.